강과 산과 바다에 놀러 다니는 강산해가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산, 사랑산에 왔습니다. 아, 사랑산입니다. 주차장에서 40분쯤 올라오면은 코끼리를 닮은 코끼리 바위가 나타납니다. <laughs> 코가 좀 짧긴 하네요. <laughs> 벼룩 아닌가? 벼룩처럼 생겼는데. 코끼리 바위긴 한데 코가 아주 짧아서 아기 코끼리쯤 될까요? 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코끼리 바위입니다. 어디에나 있다는 개구리 뒷다리 소나무. <laughs> 주차장에서 1시간 정도 올라오면은 또 이렇게 암릉 위에 멋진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. 코뿔소 바위입니다. 이게 뿔인가? <laughs> 아, 경치도 어마어마하게 좋고요. 바위도 또 근사하게 생겼습니다. 마치 금방이라도 달려올 것처럼 생긴 코뿔소 바위입니다. 오, 옆에서 보니까 콧불 같기도 하고. <laughs> 여기도 바위 위에 소나무가 아주 근사하게 자라고 있고요. 화이팅! 이런 소나무 보면 늘 신기하고 또 경이롭고 그래요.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코뿔소.
위쪽이 머리인가? 또 보니까 여기가 더 머리 같은데? 뭐 어느 쪽이든 간에 <laughs> 여기서 봐도 코뿔소 같기도 하고 멋진 바위입니다. 바위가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얹혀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밑에 공간도 있고요. 코뿔소 바위 바로 옆에는 사랑바위가 있습니다. 와, 사랑합니다. <laughs> 왜 이 바위가 사랑바위가 되었을까요? 반이 잘라진 것 같은데 나머지 반쪽을 찾는다고 해서 사랑바위일까요? 아니면 밀면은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만 같은 위태위태함이 사랑의 그 위태위태함과 비슷해서 사랑바위라고 했을까요? <laughs> 여러 가지 상상을 하게 하는 바위가 여기 있습니다. 아주 멋집니다. 사랑바위입니다. 소나무 사이에 <laughs> 바위가 마치 두 소나무를 갈라놓는 것처럼 딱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. 사랑산이라서 그런가 능선길 걷고 있습니다. 길이 아주 평평하여서 아주 기분 좋게 걸을 수 있고요. 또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조망할 곳이 나타나서 발걸음을 붙였습니다. 야, 경치도 경치지만 <laughs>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. <laughs> 야, 여기는 그냥 지나갈 수가 없네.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철에 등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이죠. 물이 없으면 정말 힘들어지는데 저는 이렇게 워터백 가지고 다닙니다. 전날 얼려놨다가 다음날 가져오면은 등산 내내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어서 참 좋고요. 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부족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, 이게 빨아서 먹기 때문에 <laughs> 물 마시기도 아주 편하고요. 그리고 벌레 막아야죠. 작년에 제가 진드기에 물려가지고 고열로 응급실에까지 갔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꼭 챙겨 다니는 게 벌레 해충 방지 스프레이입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정말 경치 좋고 시원합니다. 오늘의 간식은 바나나 독수리 같기도 하고 매 같기도 하는 바위가 여기 있습니다. 마주보고 있는 연인과 같은 두 개의 바위입니다. 바위가 쪼개져서 굴러 떨어지기 일보 직전 같은데 뒤에 나무가 도와주고 있네요. 언젠가는 저 굴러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사랑산이라서 그럴까요? 이런 모습들이 자주 보입니다. 쪼개진 바위. 해발 647m 사랑산입니다. <laughs> 정상석이 많네. <laughs> 사랑산. 정작 정상에 오면은 나무들이 자라서 뷰가 특별히 좋지는 않습니다. 하산길입니다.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서 땀을 쫙 씻어주고 있는데, 괜히 여름 산행이라고 겁먹었나 봐요. 이렇게 시원하고 좋은데 또 오늘 구름이 많이 껴서 크게 덥지 않아서 좋습니다. 이곳 사랑산은 그렇게 힘든 산은 아니기 때문에 좀 체력이 좀 약하더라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산이네요. 사랑바위의 그 위태위태했던 사랑이 연리목에 오면은 완벽하게 이루어져서 하나의 사랑이 됩니다. 아, 멋집니다. 연리목이 원래 그 남녀 또는 부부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나무인데, 여기는 소나무 두 그루가 올라오다가 정말 완벽하게 하나로 <laughs> 만나서 한 소나무가 됐습니다. 아, 정말 근사한 연리목이네요. 그래서 여기가 사랑산이군요. 그 느낌이 확 옵니다.
사랑산 용추폭포입니다. 이곳은 뭐든지 쌍으로 있네요. 마치 부부처럼, 마치 연인처럼 두 개의 폭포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멋집니다. 수심이 너무 깊어서 출입은 금하고 있네요. 다이빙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너희도 한 쌍이니? <laughs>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. <laughs> 역시 여름에는 계곡이 최고예요, 최고. 그 용추폭포 조금 위에 오면은 계곡이 나타나는데 그 계곡에서 잠깐 땀 좀 식히고 갑니다. 더불어서 또 간식 먹어야죠. 집에서 싸온 파인애플 통조림입니다. 참, 복숭아 통조림이 더 좋은데 뭐 없으면 할 수 없죠. 얼려서 와가지고 시원합니다. <laughs> 너무 달고 좋다. 저는 단 음식이 제일 좋아요. 계곡에 이렇게 넓은 바위가 있어서 맨발로 걷기가 참 좋습니다. <laughs> 멋진 바위와 아름다운 폭포와 시원한 계곡이 있는 사랑산, 즐겁게 등산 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? 왜 이렇게 반가워? <laughs> 심심했구나. 심심했어. 이리 와. 아이고, 아이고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, 그래. 안녕.
여기 등산로는
간단합니다. 용추슈퍼 주차장 주차하고 코끼리바위, 사랑바위 보고 사랑산 정상 647m 쭉 와서 마당바위 용추폭포 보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.
총 4.8km, 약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.
용추슈퍼에 오면은 주차장이 있습니다. 여기 주차하고 가면 되는데 주차비가 5,000원이고요.